시방삼세 부처님과 팔만사천 큰법보와 보살성문 스님네께 지성귀의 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살펴 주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등지옵고 무명속에 뛰어들어 나고죽는 물결 따라 빛과소리 물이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쌓았으며 보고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지어 잘못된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른길만 찾아다녀 여러생에 지은 업장 크고작은 많은허물 삼보전에 원력빌어 일심참회 하옵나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 이끄시고 보살님네 살피시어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언덕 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복은 길이길이 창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지혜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토 밝은 스승 만나오며 바른 신심 굳게 세워 아이로서 출가하여 귀와 눈이 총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일에 물 안 들고 청정범행 닦고 닦아 서리같이 엄한계율 덜끄신들 범하리까 점잖으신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도 지성으로 보호하리. 삼재팔난 만나잖고 불법인연 구족하며 반야지혜 드러나고 보살마음 견고하여 제불정법 잘 배워서 대승진리 깨달은 뒤 육바라밀 행을 닦아 아승지겁 뛰어넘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천겁만겁 의심 끊고 마군중을 항복받고 삼보님을 뵙사올제 시방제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쉬오리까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두 통달하옵거든 복과지혜 함께 누려 무량중생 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 얻고 무생법인 이룬 뒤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 건지올제 여러가지 몸을 나타 미묘법문 연설하고 지옥악이 나쁜 곳엔 광명 놓고 신통보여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보리마음 모두 내어 연애고를 벗어나되 화탕지옥 끓는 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검수도산 날순 칼날 연꽃으로 화하여서 고통받던 저중생들 극락세계 왕생하며 나는 새와 귀는 짐승 원수 맺고 빚진 이들 갖은 고통 벗어나서 좋은 복락 누려지다. 모진 질병 돌적에는 약풀되어 치료하고 흉년드는 세상에는 쌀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 이익한 일 한 가진들 되오리까. 천겁만겁 내려오던 원수거나 친한이나 이 세상 친속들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얽히었던 애정 끊고 삼계고에 벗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두 성불하사이다. 법원 끝이 있사온들 이내 소원 다하리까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정지 이루어지이다. 시방삼세 부처님과 84,000 큰법보와 보살성문 스님네께 지성귀의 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살펴 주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등지옵고 무명속에 뛰어들어 나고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쌓았으며 보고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지어 잘못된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른길만 찾아다녀 여러생에 지은 업장 크고 작은 많은 허물 삼보전에 원력빌어 일심참회 하옵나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 이끄시고 보살님네 살피시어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언덕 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복은 길이길이 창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지혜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토 밝은 스승 만나오며 바른 신심 굳게 세워 아이로서 출가하여 귀와 눈이 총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일에 물 안 들고 청정범행 닦고닦아 서리같이 엄한계율 털끝인들 범하리까 점잖으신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도 지성으로 보호하리. 삼재팔난 만나잖고 불법인연 구족하며 반야지혜 드러나고 보살마음 견고하여 제불정법 잘 배워서 대승진리 깨달은 뒤 육바라밀 행을 닦아 아승지겁 뛰어넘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천겁만겁 이심 끊고 마군중을 항복받고 삼보님을 뵙사올제 시방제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쉬오리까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두 통달하옵거든 복과지혜 함께 늘어 무량중생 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 얻고 무생법인 이룬 뒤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 건지올제 여러가지 몸을 나타 미묘법문 연설하고 지옥악이 나쁜 곳엔 광명 놓고 신통 보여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도리 마음 모두 내어 윤회고를 벗어나되 화탕지옥 끓는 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검수도산 날쏜 칼날 연꽃으로 화하여서 고통받던 저중생들 극락세계 왕생하며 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빚진 이들 갖은 고통 벗어나서 좋은 복락 누려지다. 모진 질병 돌적에는 약풀되어 치료하고 흉년드는 세상에는 쌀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 이익한 일 한가진들 빼오리까. 천겁만겁 내려오던 원수거나 친한이나 이 세상 친속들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얽히었던 애정 은고 삼계고에 벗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두 성불하사이다. 허공끝이 있사온들 이내 소원 다하리까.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정지이루어지다. 시방삼세 부처님과 팔만사천 큰법보와 보살성문 스님네께 지성귀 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살펴 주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등지옵고 무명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 굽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쌓았으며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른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에 지은 업장 크고 작은 많은 허물 삼보전에 원력빌어 일심참회 하옵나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 이끄시고 보살님네 살피시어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언덕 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 복은 길이길이 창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 지혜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토 밝은 스승 만나오며 바른 신심 굳게 세워 아이로서 출가하여 귀와 눈이 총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일에 물 안 들고 청정범행 닦고 닦아 서리같이 엄한 계율 덜끝인들 범하리까 점잖으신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여도 지성으로 보호하리. 삼재팔난 만나잖고 불법인연 구족하며 반야지혜 드러나고 보살마음 견고하여 제불정법 잘 배워서 대승진리 깨달은 뒤 육바라밀 행을 닦아 아승지겁 뛰어넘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천겁만겁 이심 끊고 마군중을 항복받고 삼보님을 뵙사올제 시방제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쉬오리까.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두 통달하옵거든 복과지혜 함께 늘어 무량중생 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 얻고 무생법인 이룬 뒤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 건지올제 여러가지 몸을 나타 미묘법문 연설하고 지옥악이 나쁜 곳에 광명 놓고 신통보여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보리마음 모두 내어 연애고를 벗어나되 화탕지옥 끓는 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검수도산 날쏜 칼날 연꽃으로 화하여서 고통받던 저 중생들 극락세계 왕생하며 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빚진 이들 갖은 고통 벗어나서 좋은 복락 누려지다. 모진 질병 돌적에는 약풀되어 치료하고 흉년드는 세상에는 쌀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 이익한 일 한가진들 빼오리까. 천겁만겁 내려오던 원수거나 친한이나 이 세상 친속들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얽히었던 애정 은고 삼계고에 벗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두 성불하사이다. 허공끝이 있사온들 이내 소원 다하리까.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종지 이루어지다.